안녕하세요. 매일 미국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재무제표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할 건데 이번 영상 역시 생 초보자를 위한 영상입니다. 음, 그럼 제일 먼저 이 순대국밥집, 이 순대국밥집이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손익계산서를 봐야 되는데요. 손익계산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음, 간단하게만 좀 볼 건데요. 매출. 매출은 순대국밥집에서 총 국밥을 얼마나 팔았냐, 바로 그것입니다. 원가, 매출 원가라고 나오는데요. 원가. 순대국밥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재료값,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 재료값, 판매 관리비, 주로 판관비라 그러죠. 판관비, 판관비 그러면 좀 어려운데, 음, 예를 들어서 영업을 하는데 드는 모든 비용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배달의 민족 같은 광고비랑 퀵서비스 같은 배달비, 이런 것들이 다 판관비에 들어갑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쉽게 그냥 배달비랑 광고비라고만 하겠습니다. 다른 항목 많죠. 많은데 원가는 재료값, 판관비는 광고랑 그 배달비, 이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세한 건 재무제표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매출에서 이 원가와 판관비를 뺀 이익입니다. 이익. 음, 영업이익을 보면 얼마나 장사를 효율적으로 잘 하냐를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세금. 어, 하지만 영업이익이 온전히 내 돈은 아니죠. 왜냐하면 세금이 있기 때문이에요. 세금을 내고 나면, 음, 온전히 내 돈이 나오게 되죠. 바로 순이익입니다. 보통 당기순이익이라 그러죠. 저는 처음에 당기순이익이란 말이 좀 어려웠는데, 당기순이익이란 말은 그러니까 해당 연도, 해당 분기에 나온 순이익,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이런 순이익, 이 순이익이 이제 온전한 내 돈이죠. 근데 아까 전에 영업이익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왜 영업이익이 중요하냐? 바로 매출이 같아도 영업이익에 따라서 이 순이익이 또 바뀌게 되거든요. 어, 앞으로 세 개의 가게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미남 순대국밥집입니다. <laughs> 순대국밥을 천만 원어치 팔았다고 볼게요. 매출이죠, 매출. 사실 손익계산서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매출입니다. 매출이 가장 원천이 되거든요. 음, 천만 원, 천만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근데 이 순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 어, 매출 원가라 그랬죠. 원가. 원가가 한 삼백만 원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빼야 되겠죠. 이만큼 들어서 이거 뺀, 그 매출이 나온 거니까. 그리고 배달하고 광고하고 하는데 이백만 원 들었다고 봅시다. 그러면 음, 영업이익은 얼마일까요? 바로 천만 원에서 원가 빼고 판관비 빼면 오백만 원이 나오겠죠. 그게 바로 영업이익입니다. 근데 내 순이익은 세금까지도 또 빼야 되겠죠. 그러면 세금을 대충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을 때, 뭐, 그 순이익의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잡았을 때, 뭐 오십, 백만 원, 오백만 원이니까 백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러면 사-, 이거 그냥 제 맘대로 잡은 겁니다. <laughs> 아무 기준이 없고 그냥 제 픽션이에요, 픽션. <laughs> 그래서 순이익은 사백만 원이 되겠죠. 예, 이 흐름을 알아야지 손익계산서를 볼 수 있습니다. 매출이 있고 원가를 빼고, 그걸 매출 총이익이라 그래요. 원가만 뺀 걸. 거기서 또 판관비를 빼고, 판관비를 빼면 이제 그때 영업이익이 나오죠. 영업이익에서 세금까지 또 빼버리면 이제 순이익이 나오는 거죠. 당기순이익이라고 그러죠. 그럼 왜 영업이익이 이제 중요하냐? 그건 바로 이 원가와 판관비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입니다. 파리남. <laughs> 옆집에 파리남이 또 순대국밥집을 하는데 똑같이 매출이 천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음, 여기는 원가, 재료값은 똑같이 들어갔는데 어, 여긴 광고를 엄청 하는 거예요. 광고를 엄청 하고 자체 이 배달 <laughs> 서비스를 해서 엄청 배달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판관비, 판매 관리비가 좀 많이 듭니다. 다른 데보다 이백만 원, 여기 매미남은 이백만 원이었는데 여긴 삼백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영업이익은 똑같은 매출인데, 매출이 똑같았는데 이 판매 관리비 때문에, 판관비 때문에 영업이익이 줄죠. 사백으로 줄게 됩니다. 거기에 세금을 떼면 내가 갖고 가는 돈은 요거죠. 판관비가 늘어나서 그래요.
어, 다른 경우로 개미남 <laughs> 다 나와요. 곤충들. <laughs> 개미남 순대국밥집은 어, 녹차 먹인 <laughs> 유기농 순대를 이용해서 아주 원가가 비싸요. 아주 프리미엄, 프리미엄 순대를 사용하는 집인데 매출은 똑같이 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원가가 좀 비싸고, 그리고 배달의 <laughs> 이거 만족, 배달의 만족과 퀵 똑같이 이용하기 때문에 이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음, 여기 원가가 엄청 비쌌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여기까지죠. 삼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세금을 빼면 내가 가져가는 순이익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출 원가와 판관비 요것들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바뀌고, 영업이익이 바뀌니까 순이익도 바뀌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굉장히 중요하고 원가가 중요하고 판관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매출에서 원가와 판관비를 빼면 영업이익이 나오죠. 영업이익. 다 쓸 순 없어서. <laughs> 영업이익이 나오고, 그러면 거기서 세금을 빼면 순이익이 나오겠죠. 어, 손익계산서에서는 어, 제 생각에는 그냥 가볍게 볼 때는 요 정도만 보면 됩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은근 있어요. <laughs> 모르는 사람 제 생각에 은근 있어요. 근데 이 정도만 보면 손익계산서는 많이 본 거라고 생각하고, 뭐 자세히 들어가는 거는 다음에 제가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어, 손익계산서에서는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